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외출 준비를 같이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아, <laughs> 지금 제 얼굴에 물기가 있는 게 보이시나요? 요즘 날씨가 바뀌면서 굉장히 피부가 건조해지고 예민해진 것 같아서 제가 하는 방법을 앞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저는 우선 세안을 하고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절대 수건으로 닦아내지 않고요. 바로 나와서 이거 한율 빨간쌀 진액 스킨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를 손에 덜어요. 요즘 피부가 너무 건조해가지고 제가 추천하는 거는 완전 물스킨보다는 이런 점성도가 살짝 있는 걸 바로 바르는 걸 추천해요. 얼굴에 최대한 자극을 주지 않게 바르는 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그런지 요즘은 화장솜도 잘 사용하지 않고 화장솜에 스킨을 묻혀서 닦아내는 것도 잘 안 하고 있는 편이에요. 두드려서 흡수를 시켜줄게요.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뭔가 스킨이라고 하기에도 좀 그렇고 약간 되게 수분감 많은 에센스 같은 제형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저는 이거 할 때는 에센스도 따로 안 발라요. 음, 그냥 이거 하고 찹찹찹찹찹찹찹찹. 제가 원래는 손을 항상 크림을 바를 때나 이렇게 세네 개의 손가락밖에 사용을 안 했잖아요. 이렇게 발라줬잖아요. 근데 이거 쓰면서 약간 바뀌었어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두드려주는 게 시원하고 더 보습감 있게? 사실 생각을 해보면은 세네 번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나 전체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주나 보습감 면에서는 차이가 없겠지만 그냥 제 느낌이 뭔가 보습감이 더 이렇게 차오르는 느낌? 이렇게 발라주고요. 그리고 나서 그냥 크림을 바로 발라줄 거예요. 손에 온기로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것도 두드려가면서 지금 피부에 딱 두 제품만 발라줬잖아요. 근데 절대 두 개만 바른 느낌이 아니에요. 굉장히 보습감 있게 발라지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고 선크림! 선크림은 저번에 다 썼다고 말했는데 다시 샀어요. 이거 시세이도. 그래서 이거를 그냥 발라주겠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이거를 다시 써보면서 느낀 건데 저는 이 제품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클리오, 클, 크리니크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아, 자꾸 목이 메어. 일어나지 별로 안 돼서. 이게 좋은 이유가 색보정 때문은 아니에요. 근데 나머지에서 뭔가 좋은 이유를 모르겠어. 뭔가 더 피부에 쫙 달라붙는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오늘은 레드립 메이크업을 할 건데요. 오늘은 이거 이니스 블러 프라이머, 이니스 블리, <laughs> 이니스프리 블러 프라이머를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저번에 댓글에서 그런 댓글을 봤어요. 경선님은 프라이머를 단 하나만 사야 된다고 하면은 뭘 살 거예요? 이런 댓글을 봤는데 저는 이니스프리 이거 살 거예요. 프라이머가 수분 프라이머가 있고 이런 모공을 메워주는 프라이머가 있잖아요. 우선 수분 프라이머는 다른 종류니까 제쳐놓고 모공을 메워주는 프라이머를 사야 된다고 하면 저는 한 개만 사야 된다고 하면 이거를 사겠어요. 아, 목소리가 자꾸 잠겨. 그리고 요즘 완전 잘 쓰고 있는 이 파운데이션, 메이크업 포에버 유에이치디 파운데이션이고요. 와, 이거 진짜 최근에 써본 파운데이션 중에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거를 어떻게 사용을 해줄 거냐면요. 이 브러쉬가 있어요. 이거는 브이디엘에서 나온 파운데이션? 컨실러? 약간 애매한 사이즈의 브러쉬인데요. 일반 파운데이션 브러쉬하고 비교하면은 이만큼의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발릴 때 좋은 점은 양 조절이 굉장히 쉬워요. 이런 거 자칫 잘못하면 파운데이션 굉장히 많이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양 조절이 정말 조금씩 발라지니까 쉽고, 그리고 이런 좁은 영역까지 같이 해줄 수 있어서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이 브이디엘 브러쉬 자체도 굉장히 좋아서 요즘 잘 쓰고 있는 브러쉬 중에 하나예요. 이 브러쉬에 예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이 타차 미스트를 제가 이 파운데이션 바르고 나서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이게 파운데이션이 지속력도 좋고요. darkening이 살짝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저는 그걸 감수하고 쓸 정도로 나머지가 너무 좋아가지고 어, 계속 사용을 할 것 같아요. 제가 사실 댓글에서 그런 댓글도 봤어요. 자꾸 댓글 얘기를 하는데 어, 파운데이션 추천해달라고 하면서 밑에다가 코멘트를 어, 유에이치디를 써봤는데 진짜 별로였다 이렇게 쓰셨더라고요. 저는 이제 유에이치디를 추천하려고 댓글을 써야지 하고 있었는데 밑에 이제 유에이치디가 별로였다고 하시는 분이 같이 써주셔가지고 이거를 추천을 못 드렸었죠. 근데 뭐 개인적으로 제가 제 영상에서 말하는 거니 음, 진짜 좋아요. 브이디엘 브러쉬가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보라색이 마음에 안 들어. 누가 봐도 이건 브이디엘이야. 물론 브이디엘에서는 그걸 노렸겠지만 화장품을 볼 때 이제 디자인이나 이런 거를 보는 입장으로서는 너무 보라색이야.
오늘은 굉장히 촉촉한 피부 표현이 목표이기 때문에 어, 에어쿠션에 타차 미스트를 한 번 더 뿌려서 접어서 스며들어주게 한 후에 파운데이션 다시 안 묻혔어요, 퍼프에. 그냥 미스트만 뿌려서 두드려주는 걸로. 오늘은 그렇게 막 완벽하게 하지 않을 거예요. 약간 빨리 준비해서 과정을 좀 생략해도 티나지 않은 메이크업을 하기 위해서 레드립 메이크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만 해줄게요. 이렇게만 해줄게요 하고 계속 두드리고 있어. 그리고 아무리 피부에 광이 돌게 하거나 촉촉한 피부 표현을 해도 외곽 부분은 살짝 파우더로 잡아주는 게 더 좋거든요. 그래서 이거 맥 프렙 프라임 음, 파우더를 사용을 해줄게요. 아, 요즘에 이 브러쉬 좀 잘 쓰고 있어요. 아바마트에서 구입한 건데 이런 사선에 엄청 큰 브러쉬예요. 이게 이렇게 생겼는데 약간 메이크업 포에버 에이치디 파우더하고 다른 점이 궁금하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느낀 점을 말씀해드리자면 메이크업 포에버는 입자가 더 두껍고요. 근데 그 두꺼운 게 나쁜 두꺼움이, 아, 하면서 말해야 돼. 나쁜 두꺼움이 아니라 그냥 입자가 얇고 두꺼운 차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두꺼운 그런, 음, 입자고요. 이거는 약간 되게 송진가루 같다고 해야 되나? 되게 이렇게 하면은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날 정도로 굉장히 고우면서 그런 입자를 가지고 있고요. 메이크업 포에버는 되게 스무스 스무스하지만, 어, 유분기를 잡아주는 그런 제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외곽을 잡아주고 이마도 살짝. 이거는 똑같은 디자인에 아까 사용했던 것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예요. 조금 더가 아니라 많이 작은 사이즈인데 눈에 유분기를 눈썹도 같이 잡아주세요. 아니, 어, 제가 원래 드라마를 진짜 안 보거든요. 근데 요즘에 그녀는 예뻤다를 보는데 와, 세상에. 제가 사실은 원래 박서준을 그렇게 안 좋아했거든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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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멋있는 거야? 아, 이거랑 코 옆에 이렇게 해주고 눈썹은 이거를 사용해줄게요. 이거는 슈에무라 브로우 키트인데 이게 약간 애쉬빛이 돌아요. 그래서 요즘 사용하고 있고 사실 이거는 그런 색의 장점? 애쉬빛이 살짝 포함되어 있는 그런 장점이 아니라면 딱히 슈에무라를 선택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앞부분은 자연스럽게 채워주고요.
음, 이 부분도 살짝만. 오늘은 굉장히 신경을 썼지만 신경을 안 쓴 듯한 메이크업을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채워주고 자연스러운 표현을 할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뭐 홀리카홀리카나 얇은 심의 브로우보다는 슈에무라 하드 포뮬러로 조금 풀어주고 브로우 마스카라로, 사실 이 브로우 마스카라가 별로 안 남아있어요. 아, 이거 사러 가야 되는데 어퓨 매장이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오늘은 뭐 라인이 살짝 완벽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립의 포인트가 되는 만큼 다른 데는 되게 자연스러운 조화를 이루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 섀도우는 이거 두 개 중에 고민이에요. 이거는 맥의 소바랑 코르크인데요. 약간 색깔이 달라요. 소바는 진짜 연한 펄이 있고 코르크는 없고요. 코르크가 조금 더 딥하고 약간의 붉은기를 가지고 있어요. 사실 소바가 쓰던 게 있긴 한데 팔레트에 넣어놓으니까 저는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음, 잘 안 쓰게 돼가지고 싱글로 어차피 쓸 거니까 싱글로 하나 더 샀어요, 이번에. 아, 아니다. 마음이 바뀌었어. <laughs> 저 그냥 이거 사용할게요. 이거 요즘에 진짜 너무 좋아하는 팔레트 중에 하나인데요. 이게 구성이 보면은 이 네 개가 진짜 예쁘고요. 이것도 진짜 예뻐요. 이렇게 다섯 개만 해서 진짜 팔레트로 나오면은 저는 이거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살 것 같아요. 우선 이 소프트 피치 색상을 눈에 전체적으로 얇게. 그리고 제가 요즘에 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를 이렇게 발랐잖아요. 바르고 남은 걸로 여기 콧대, 눈썹 앞에서 이렇게 이어주는 거예요. 여기를. 그리고 여기도 다 발라주고 눈썹 뼈가 시작되는 부분이 이렇게 전까지 이렇게 해주니까 뭔가 훨씬 더 그윽그윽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브러쉬로 한번 이렇게 털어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가볍게 털어주고. 자꾸 초점이 나가는 것 같은 건데 느낌인가? 끝쪽에 음영을 살포시 넣어봅시다. 여기에 모로코라는 색을 사용해서 음영을 넣어줄게요. 진짜 저는 그 뭐지? 아나스타샤랑 투페이스드랑 좀 한국에 좀 제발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예전에는 메이블린이 우리나라에 안 들어오는 제품들이 있잖아요. 그런 게 들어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에는 차라리 이런 게 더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로락도 들어왔으면 좋겠고 눈 앞머리. 역시나 블렌딩.
특히나 이런 레드 립에서는 블렌딩이 진짜 필수예요. 그리고 뷰러를 찝어주고요. 근데 저 저번 겟레디 위드미처럼 지금 눈이 부어있나요? 저는 제 눈이 엄청 심하게 부은 거 아니면은 부은지 잘 몰라요. 오늘은 여기 점막 있잖아요. 점막을 채워주고 우선 점막만. 그리고 이 딥한 브라운 색상으로 얇은 브러쉬에 이걸 묻혀서 끝에만 라인을 살짝 꼬리를, 앞에는 그리지도 않을 거예요. 끝에만 살짝만 이런 느낌? 마스카라는 이 리리코스 제품을 사용을 해줄게요. 이거는 lengthening 기능은 그렇게 큰 것 같지 않은데 진짜 또렷하게 속눈썹을 만들어줘가지고 되게 한 올 한 올인데 또렷해지는 느낌? 오늘은 블러셔도 생략을 할 거예요. 바로 립을 발라줄 거예요. 제가 오늘 사용할 립은 이 슈에무라의 디바 레드. 이게 무슨 립이냐면은 제가 작년에 브러쉬 소개하는 영상에서 썼던 그 립이에요. 이게 레드거든요? 근데 레드가 아니야. 약간 다홍 레드 같긴 한데 진짜 맑아요. 너무 맑게 표현이 되는 그런 레드 립스틱이어서 저는 레드 립 중에 이거를 진짜 좋아하는 편이에요. 심지어 텍스처도 제 스타일이에요. 이런, 아, 쉐딩을 살짝 해줄까요? 아, 너무 후드에 레드 립 하고 있으니까 진짜 웃기다. 아니야, 이런 레드 립에는 차라리 맑은 느낌이. 아, 머리가, 머리가 왜 이렇게 여기가 뜨는 것 같지? 이거는 연주 거 뺏어왔어요. 이거 앞머리 고정할 때 하는 건데 저는 이렇게 뜬 부분 있으면은 누르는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레드 립스틱 중에서 다르다고 했던 이유가 짜잔! 지금 보시면은 원래 저희가 딱 생각하는 그런 레드와 이 슈에무라 립을 발랐을 때의 차이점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원래 레드라는 자체가 이렇게 풀 립으로 발랐을 때 올드해 보이는 경향이 없을 수가 없죠. 근데 그거를 그나마 줄여지게 하는 그런 레드 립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저는 정석적인 레드보다 이 제품에 더 손이 많이 갔던 것 같아요. 아, 나 진짜 다 한 거 맞나? 옷 갈아입으면서 생각이 나겠지?
짜잔! 오늘은 굉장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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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런 옷이에요. 아! 오늘 머리를 안 했구나. 머리는 귀찮으니까 그냥 묶는 걸로. 머리를, 아, 답답하니까 우선 벗고. 머리는 예전부터 제 인스타 다이렉트로 머리 묶었던 사진이 있는데 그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때 묶었던 머리를 진짜 별거 없지만 해보도록 할게요. 가르마는 살짝 이쪽으로 오늘 타줬고요. 방금 말하면서 바꿨죠, 제가? 보이나? 뒤돌아서 해야 되나? 머리를 이렇게 대충 하나로 묶어준 다음에 아! 여기서 바로 묶지 않고요. 반을 나눠요. 반 나눈 거를 바깥쪽으로 한번 접고 잡은 상태에서 이거를 이쪽으로 또 한번 접어요. 그럼 이게 반대쪽으로 하나하나씩 접어지잖아요. 그냥 이거를 이렇게 묶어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약간 이렇게 펼쳐주고요. 이렇게 해주고 옆에 머리 살짝 빼주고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머리 살짝 앞에만 고데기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원래는 이런 머리를 묶더라도 아무리 그냥 다 묶더라도 고데기를 해줘야지 진짜 미묘한 차이지만 이쁘게 묶여지는 거 아시죠? 이거 고데기 어디서 샀냐고 물어보시는데 이거를 제가 진짜 중학생 때부터 썼나? 지금 스물다섯 살인데 중학생이면은 진짜 오래 쓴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마트에서 구입을 해서 아직까지 쓰고 있고 필립스 제품이에요. 그냥 플랫 고데기예요. 앞에를 잡아서 제가 항상 말하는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해주면 머리가 이렇게 넘어가요. 여기도 빼서 이렇게 해주면 이쪽으로 넘어가겠죠? 이렇게 해줬던 머리였습니다. 시계, 짜잔, 반지. 오늘은 운동화를 신어야 되겠어요. 아, 머리가 여기가 너무 약간 그 망한 느낌? 좀 삐져나오게 이렇게 해주고. 그럼 저는 이렇게 해서 준비를 다 끝냈으니까 맛있는 저녁을 먹고 오도록 할게요. 안녕!